임영웅님의 생중계가 시청률이 폭발했습니다. 단숨에 탁 올라가지고 구십육 점 팔 퍼센트를 기록을 했어요. 정말 어마어마한 기록입니다. 시작 전에도 높았는데 이렇게 본 공연 같은 경우는 구십육 점 팔 퍼센트 정말 엄청난 기록입니다. 스태프들의 인스타그램에 임영웅님의 사진이 좀 올라왔습니다. 볼까요? 수고하셨습니다 하고 영웅님 얼굴이 찍혀 있습니다. 이거 지금 되게 가까이서 찍은 거거든요. 와, 피부가 장난이 아니네요. 코 보세요. 마치 수술을 한 사람처럼 지금 코가 높아요. 눈매 그윽합니다. 입술 보십시오. 근접 사진을 보니까 왜 인형이다라고 말하는지 좀 알 수 있게 되네요. 목걸이 지금 디테일하게 다 나와 있죠. 아, 코디분 정말 센스 있습니다. 두 번째 사진 같은 경우는 영웅님이 브이를 하고 있네요. 공연이 끝났기 때문에 이제 스태프분들이 마구마구 다 공개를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 사진도 같은 포즈인데 손 모양이 살짝 바뀌었죠. 작은 하트를 하고 있네요. 댄서분 인스타와 밴드 연주자분이라고 하네요. 팬들은 너무너무 예쁘다 라고 반응을 하고 있습니다. 또 오늘 이제 앵콜 의상이 너무너무 예뻤대요. 코디분이 이렇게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올렸습니다. 볼까요? 너무너무 예쁘죠. 모양도 영롱하고 이 위에 목걸이도 함께 좀 걸려 있습니다. 하늘색의 하트가 좀 두 개 있네요. 코디쌤의 정성을 좀 알 수 있고, 이게 지금 이게 점프수트라고 합니다. 상의 하의 나눠 있는 게 아니라 한꺼번에 있는 옷이에요. 이거는 정말 타고난 체형만 맞는 이제 그런 옷인데 워낙 뭐 체형이 좋기 때문에 이런 옷도 좀 소화를 하는 거죠. 근데 코디쌤이 좀 불편한 점이 하나 있을 거예요. 팔다리가 길어요. 완전 서양, 서양 체형이라서 그 점은 조금 힘들지 않을까 싶어요. 또 영웅님이 이제 멘트를 하고 있는데 이벤트 영상이 오버랩 됐잖아요. 그때 어? 뭐야? 하면서 돌아보는 영웅님 너무너무 귀여웠다고 합니다. 나도 처음에는 음향사고인 줄 알았다라고 이야기를 하네요. 팬들 반응 보면은 나도 음향사고인 줄 알았다. 나도 깜놀했다. 나도라도 이벤트 영상 올려주면 좋겠어. 제대로 못 봤다. 인별에 있긴 하던데 제대로 보고 싶네. 또 이렇게 임영웅님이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사진을 올렸죠. 보면 블랙 의상이고 셀카 모드로 찍었네요. 이건 보정한 것 같지 않은데 와, 비율이 정말 인간계의 비율이 아닌 것 같습니다. 또 영웅님 다리 쪽을 보면은 가방이 보이죠. 이것저것 다 들어갈 수 있는 큰 가방인데 이게 임영웅님 가방이 좀 아닌가 싶어요. 그리고 위쪽을 보면은 커피 보이고요. 옆쪽에도 뭐 녹차 비슷하게 맛있는 음료가 보입니다. 이 대기실이 되게 화이트 화이트하죠. 깔끔합니다. 팬들은 마네킹 아니냐, 손가락 봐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네요. 이거 진짜 보정은 아닌 것 같은데 놀랍네요. 또 팬이 이런 말을 했어요. 부산역에서 벡스코 공연장까지 지하철 네 번 갈아타야 돼. 버스랑 택시는 막히니까 부산 오지 마 라고 <laughs> 이야기를 하네요. 티켓팅 치열하니까 이렇게 이야기를 한 거죠. 뭔 소리야. 나 부산 사는데 부산은 버스랑 택시 없잖아. 팬들 반응 보면은 난 부산만 갈 거야. 진정해라. 자전거 타고 갈 거다. 정보 감사 감사. 가는데 아무런 문제 없다. 부산 애들 제대로 전투적인 애라고 표현을 하네요. 부산에서는 이제 공연이 안 열렸으니까 지금 제대로 지금 다 티켓 사수에 칼을 갈고 있는 것이죠. 또 어떤 분은 부산이랑 서울날 같은 날 같은 시간에 티켓팅을 하자. 서버가 터질 것 같으면 한 곳은 인터파크, 한 곳은 예스이십사로 하면 돼 라고 굉장히 좀 합리적으로 보이는 티켓팅 예매를 좀 이야기를 하네요. 팬들은 머리 좋은데 천재인데 좋다. 뭐 한날 하면 업자들이 어망 넓게 쳐서 좋은 자리 싹쓸이 한다 뭐 이렇게 또 이야기를 하네요. 아, 이게 이렇게 한날 티켓팅을 해도 되팔이 하는 업자들은 더 뭔가 이득을 보나 봐요. 어차피 또 상황에 따라 용병들 구할 텐데 똑같다 뭐 이런 댓글도 있네요. 또 이제 임영웅님의 이제 앵콜 공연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데 어떤 노래를 부를까 setlist에 대한 이야기를 해요. 영웅님 데뷔곡 미워요 소나기 따라따라 멀숑언디 다 듣고 싶고 겨울에 하니까 팝 메들리 데스파시도 I'm Not the Only One 크리스마스 캐롤 다 불렀으면 좋겠다. 못하는 장르가 없으니까 라고 이야기를 하네요. 감미로운 팝이랑 캐롤은 무조건 나올 것 같습니다. 후기를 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이분은 올콘은 아니지만 일곱 개 도시의 공연을 다 돌았대요. 엄청납니다. 금손이죠. 고향 첫 콘서트부터 서울 마콘까지 다 봤기 때문에 아침부터 뭔가 울컥했다고 해요. 뭐 계단 하느님석부터 플로어 앞까지 다 앉아봤는데 어느 자리에 앉든 다 만족을 할 수 있는 그런 공연이라고 합니다. 영웅님이 어디에 앉아있어도 소외가 되지 않도록 왔다 갔다 많이 한다고 해요. 또 실황 중계 날이 되니까 내가 공연을 하는 것도 아닌데 괜히 긴장이 되고 밥도 안 넘어가고 자꾸 배만 아팠대요. 누구보다도 잘하는 영웅님을 그동안 봐왔으니까 최고의 무대를 가능하면 생방송 때 보여줬으면 하는 마음에서 이게 쉬운 게 아니니까 자꾸만 긴장을 하는 거죠. 그런데 나만 잘하면 됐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뚜껑을 열어보니 아티스트 임영웅님은 무대 위에서 날아다녔고 무대를 찢었다고 합니다. 진짜 진짜 너무너무 잘했대요. 중간에는 방송을 하고 있다는 것을 잊은 채로 영웅님과 관객들이 호흡을 맞춰서 굉장히 잘 놀았다고 합니다. 처음에 영웅님이 등장을 할 때 관객들이요 미친 듯이 소리를 질렀고 영웅님이 너무 감동을 해서 눈 촉촉하게 한참을 쳐다보고 있던 그 순간에 바로 오늘 공연은 끝났다고 하네요. 오늘 콘 미쳤구나라고 생각이 들었대요.
또 앵콜 콘이 발표되었을 때 정말 체조 경기장에 뚜껑이 열리는 줄 알았다고 합니다. 관객들이 다 하나같이 미친 듯이 흥분해서 소리를 지르고 발을 막 구르고 뒤로 넘어갔대요. 사실 그 이후로 아드레날린 너무 분비가 돼서 극도로 흥분된 상태라서 솔로가 기억이 안 났대요. 그리고 앵콜 앵콜 때, 그리고 이제 리앵콜 때 공연을 시작하는 것처럼 진짜 모든 것을 다 내려놓고 홀가분하게 놀았다고 합니다. 그 순간에 임영웅과 팬들만이 공연장에 존재를 했다고 하네요. 뭐 성대가 정말 어마어마했고, 마지막으로 방송에서 아무리 잘 잡아줘도 직접 공연장에서 보는 거랑은 비교가 안 된다고 하네요. 결론적으로 이분은 앵콜 콘서트 부산이랑 서울 고척도 갈 거라고 합니다. 다들 티켓팅에 성공을 해보자 라고 이야기를 하네요. 이런 게 너무 좋아요. 저 같은 경우는 뭐 서울 쪽은 아예 클릭이 아예 안 되던데 이거 어떻게 구했을까요? 이분 같은 경우도 지금 일곱 군데를 다닌 거면은 엄청나게 금손이란 거잖아요. 부럽습니다. 팬들 반응을 보면 경쟁자네 마지막 콘 안 봤으면 진짜 후회했을 것 같다. 부산이랑 고척도 무조건 성공해야 된다. 올콘이라니 부럽네. 리앵콜 때 진짜 모두가 홀가분하게 노는 느낌 바로 그거였어. 마콘은 진짜 꼭 가고 싶다. 스케줄 때문에 티빙 못 봤는데 리앵콜은 티빙에서 안 해줬지? 응, 티빙에 안 나온다고 말하고 공연을 시작했다고 해요. 나도 보면서 많이 긴장했어. 영웅님이 혹시라도 떨거나 긴장하면 어쩌나 라고 걱정했는데 세상에 임영웅 걱정이 가장 쓸모없는 거였다. 생중계 까먹은 듯이 잘 놀더라. 정말 굉장했어. 후기 고맙다. 부산이랑 고척에서 만나자. 생중계가 끝난 이후에 리앵콜에서 오롯이 팬들만을 위해서 다섯 곡이나 노래하는 가수가 우리 영웅님 뿐이야. 인기를 쫓는 게 아니라 그저 열심히 노래하는 노래 천재, 얼굴 천재다. 오늘 휴일이라 너무너무 다행이야. 밤샐 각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네요. 뭐 거의 축제의 지금 분위기가 아닌가 싶네요. 임영웅님이 공연을 끝낸 이후에 좀 고기를 먹었다고 합니다. 이렇게 팬분이 목격을 했는데요. 이렇게 보면은 지금 임영웅님의 자동차죠. 나와 있고, 글을 좀 보면은 내 차 옆에 옆에 주차가 돼 있다. 깜짝 놀랐다. 웅아, 고기 맛있게 먹어. 같은 공간에서 고기 먹기 뭐 이렇게 써 있네요. 공연 시간이 저녁을 따로 챙겨 먹지 못하는 시간이기 때문에 영웅님이 좀 끝나고 축하의 의미로 맛있는 좀 고기를 먹은 것 같습니다.
근데 이 팬분도 굉장히 놀랐던 것 같아요. 옆에 뭔가 낯익은 차가 있는데 번호 보니까 영웅님 차가 맞아. 깜짝 놀랐겠죠. 또 이제 고기를 먹는 걸 알고 엄청 좀 뿌듯하셨을 것 같습니다. 팬들 반응을 보면은 대박이네요. 그런 행운도 따라주시네요. 부럽습니다. 대박 좋으시겠어요. 부러우면 지는 건데 혹시 나라를 구한 건지요? 와, 깜짝 놀라셨겠어요. 우리 영웅님 고기 많이 드세요. 부럽습니다. 다양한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